합격증 받고 나니까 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진짜 처음에 좀 얼떨떨 하, 얼떨떨한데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래도, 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. 진짜. 부모님은 오히려 더 무덤덤하게 그냥 수고했다고 그냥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좀 규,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이제 여러 가지 유혹들을 견디는 게 가장 힘든 것 같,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국어는 이제 선택 과목 언어와 매체 응시했고 이제 이제 이비에스 연계율이 오십 퍼센트로 줄어들었다고 등, 등한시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국어는 이제 메가스터디의 김동욱 선생님 독서 강의를 듣고 이제 문학은 강민철 선생님 이제 문학을 들었는데 이제 강민철 선생님 문학 같은 경우는 이제 갈래별 이제 루틴, 현대시면 현대시, 소설이면 소설 이 부분을 어떻게 풀, 풀어라 이런 걸 정확히 해주, 해주셔서 좋았던 것 같, 같고 김동욱 선생님 독서 같은 경우는 이제 이해, 이해 위주로 하되 구조에 너무 매몰되지 않게끔 이제 도움을 주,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영어는 이제 단어, 듣기, 이제 구문은 기본으로 베이스로 하고 건대가 이제 영어 반영비가 적어서 변별력이 좀 적기 때문에 적당한 이제 문제풀이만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조, 조정호 선생님 인강 들었습니다. 어, 사탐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중요하다는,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과목 중에 하나인데 저는 동아시아사 세계지리 응시했고 이제 사탐은 개념 이제 인강을 자주 활용했는데 인강을 듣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그냥 능동적으로 아, 이 부분이 부족한 거를 이제 알고 이제 이 이제 이 개, 개념을 바탕 배운 개념을 바탕으로 이 문, 이 개념이 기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어떻게 문제화되는지 이제 방향성을 알아간 것 같습니다. 동아시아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개념이 좀 많다고 처음에 느껴, 느낄 수 있는데 이제 그 부분만 고-, 극복하고 나면은 이제 문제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쉽게 오히려 개념만 알면 문제풀이는 거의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연표를 이제 자주 연표를 많이 익숙하게 해야 되고. 아, 이제 메가스터디의 고아름 선생님 동아시아사 들었고 또 세계지리 같은 경우는 이기상 선생님 진짜 열심히 들었습니다.
저는 이제 좀 운동을 조금 이렇게 빨리 시작한 편 아니, 아닌데 이제 좀 여유롭지 못하게 시작했어요. 이제 시간적 여유가 많이 충분하지 않게. 근데 이제 또 그 상황에서 부상을 당해서 엄청 우울했, 우울했었거든요. 근데 하지만 이제 영철 쌤이 이제 동기부여 해주시고 이제 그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- 정확히 멘탈 케어를 해주셔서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체대입시 하면은 뭔가 딱딱하고 약간 그런 틀에 박혀 있는 분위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영철 쌤을 만나고 이제 체대 입시라는 이제 그걸 좀 그걸 좀 벗어났다고 생각해요. 되게 말 이게 소통 의사소통도 되게 원활하게 됐고 아무래도 진짜 동기부여 또 컨설팅 같은 부분에서 진짜 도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 아, 실기는 진짜 두말하면 입 아픈 것 같고, 근데 handspring 같은 경우 이제 디테일 이제 그 부분을 되게 강조하셔서 시설 시설은 이제 진짜 거의 서울권에서 이제 최고인 것 같고요. 이제 코로나 이제 시대니까 그 부분을 대비해서 여러 여러 군데의 캠퍼스를 이제 두신 게 진짜 너무 편했던 것 같고, 이제 학원에서 이제 모의 테스트를 또 보는데 학원 모의 테스트에서 이제 총점으로 이제 우리들 이제 학원 사람들 내에서의 경쟁을 이제 유도해 주셔가지고 이제 그 부분에서 또 동기부여를 또 받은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수험 생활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힘들고 이제 아, 막막하고 이런 기분이 이제 들 때가 많은데, 앞으로 이제 몇 개월 뒤에 내가 합격증을 받고 나서 생각하면은 이제 그걸 이제 좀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체대 가자! 화이팅!